모두들 안녕. 나는 싹틔움 마스코트 튠이야. 오늘은 내가 특별한 곳에 와 있어. 바로바로 출동 에너지 탐험대 현장이야. 우리 탐험대 친구들이 에너지에 대해 어떤 걸 배웠을지 지금부터 함께 현장으로 가볼까? 탐험대의 첫 번째 여정은 바로 에너지 교육.
밥이요? 또 에너지가 뭔지 아는 사람?
우선 우리 탐험대 친구들이 에너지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는지 학습지를 통해 알아봤어.
어떤 형태가 되든 이름은 에너지고요.
그리고 다 함께 에너지에 대해서 더욱 자세히 알게 되었지.
에너지의 형태가 다양해요. 하는 거죠. 이게 뭐 스피커는요?
일상생활 속 다양한 에너지들을 종류별로 분류하는 활동도 했어.
우리 에어컨, 선풍기, 전자레인지 무슨 에너지라고요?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물건들이 어떤 에너지로 작용하는지 알아보는 시간이었어.
전자레인지 열에너지, 그리고 알람시계.
열심히 발표하는 우리 탐험대 친구가 정말 멋있지?
뭐가 더 오, 엄청 밝죠?
그리고 에너지 변환 동작 활동을 통해 몸을 움직이며 에너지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직접 느껴봤어. 우리 탐험대 친구들은 역시 아주 열심히 활동에 임하지.
열 에너지, 열 에너지하고 운동 에너지.
이제 친구들이 직접 에너지 발전소가 되었어.
먼저 시작할 때
줄넘기와 만보기 같은 활동을 통해 직접 손과 발을 이용해서 에너지가 생성되는 순간 정말 멋지지 않아?
이 등 팀은 이 등 팀은
다음은 에너지 전달 릴레이. 탐험대 친구들과 직접 에너지를 옮겨보는 활동을 통해 에너지가 어떻게 전달되는지를 알아보는 활동이었는데 탐험대 친구들의 열정이 엄청났어. 이어서 우리 탐험대 친구들은 미래 에너지와 재생에너지, 그리고 재생 불가 에너지에 대해 알아보았어.
우주에 있는 태양광 패널 중에서 지금 지구에서 태양광 패널을 통해 태양광을 만들어내죠. 태양광 패널 발전을 이용한 에너지의 경우 고갈되지 않고 환경 친화적이에요.
아주 유익하고 즐거운 시간이었지.
하지만 석유나 석할 수 있는 그런 미래적인 에너지.
이번엔 손으로 만드는 과학 시간. 친구들과 함께 태양광 미니카를 만들었어. 햇빛을 에너지로 바꿔서 차가 스스로 움직이는 모습에 절로 감탄이 터져나왔지. 에너지 탐험대의 여정은 여기까지야.
에너지가 전달되는 과정을 느껴보니까 어땠어요?
탐험대 친구들 덕분에 지구도 미소 짓는 하루였을 거야.
어땠어요? 자, 오늘 우리가 할
다들 어땠어? 즐거운 시간이었지? 지금까지 싹틔움의 튠이었어. 그럼 우리 다음 탐험에서 또 만나자. 안녕. 에너지 지킴이 튠이 출동 완료.
몇 살 같아요? 스물세 살. 열 에너지 얼마나 힘들게 만들어지고 얼마나 힘들게.